우리의 하루는 다양하게 시작됩니다. 시끄러운 알람, 나를 깨워주는 엄마의 목소리, 나의 얼굴을 핥아주는 강아지의 체온, 열일곱 통 부재중 전화와 함께 울리는 벨소리. 다양하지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아침의 모습입니다. 아침은 태양이 뜨면서 시작됩니다. 태양이 뜨면 아침이 되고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합니다. 안양 어린이 천문대 겨울쌤과 함께 우리의 시작 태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그리고 낮에 보이는 별입니다. 태양이 별이라니 제가 너무 뻔뻔한 거짓말을 하는 걸까요? 우선 별은 스타입니다. 수업을 하는 친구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텐데요. 스, 스스로, 타, 타면서 열과 빛을 내는 것, 이게 바로 별입니다. 태양은 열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름의 태양은 우리의 몸이 익어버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뜨거운 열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태양의 온도는 약 육천 도나 됩니다. 태양은 빛을 내고 있습니다. 태양이 빛을 내지 않는다면 우리가 사는 지구는 낮이 사라지게 됩니다. 영원히 아침이 오지 않겠죠. 태양은 스스로 타고 있습니다. 태양은 따로 에너지를 공급받지 않고도 스스로 자신의 몸을 태워 열과 빛을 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핵융합이라고 부릅니다. 태양은 열도 내고 빛도 내고 스스로 타기도 하니 별이 될 자격이 충분해졌습니다. 태양과 같은 별이 되려면 크기가 정말 커야 합니다. 태양의 지구를 한 줄로 세우면 백구 개의 지구가 필요하고 태양만한 바구니가 있다면 지구를 약 백삼십만 개 넣을 수 있습니다. 태양은 크기가 큰 만큼 굉장히 무겁습니다. 태양과 같은 무게가 되려면 지구가 삼십삼만 개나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크고 무거운 태양도 우리 손바닥 하나면 눈앞에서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데요. 커다란 태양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작게 보이는 이유는 멀리 있기 때문입니다. 태양은 지구로부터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걸어서는 오천 년, 자동차를 이용하면 백칠십 년, 비행기를 타고는 십칠 년, 로켓으로는 오 개월이 걸립니다. 일 초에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는 빛의 속도로도 오백 초, 팔 분 이십 초의 시간이 걸리는 아주 먼 거리입니다. 하지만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이동수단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태양으로의 여행은 잠시 미뤄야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태양을 소개했던 내용이 기억나시나요? 태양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그리고 낮에 보이는 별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까지의 거리가 이 정도면 도대체 우주는 얼마나 넓은 걸까요? 이런 우주에 있는 수없이 많은 별들도 각자의 아침을 맞이하고 있을까요?